그 후에 애구방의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구방에게 범죄한지라.바로가 그두관원장곧술 맡은 관원장과떡 굽는 관원장에게 놓아요.그들을 주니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주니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정 들게하에 요셉이 그들을 삼겼더라그들이 갇힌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고방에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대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않냐 하니까 이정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맡은 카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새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손이가 익었고 내 손에 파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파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들여놓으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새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천직을 회복시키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들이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래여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여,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않냐 하였나이다. 떡 굽는 카원장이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떡 새 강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위 강주리에 바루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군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에 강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새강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라. 제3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 술 맡은 카운장과떡 굽는 카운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카운장은 전직을 회복하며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들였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